하락하는 것으로 이어진다라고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연휴 예, 즐겁게 편안하게 보내셨는지요?
삼 분기 실적 전망을 하이원입니다. 매출액이 사조 사조 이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조 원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시월 사일 화요일 이제 본격적으로 시월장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하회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올해하고 내년에 이제 실적 전망치는 십오에서 이백오십 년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미국 증시는 우리 휴장인 상황에서도 어, 상승세를 보였다, 그죠?
네, 다음은 엘지 이노텍입니다.
자, 영국 쪽에 호재성 재료가 좀 나왔습니다.
엘지건설 매수 의견 유지 오십만 원 칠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영국의 감세안 관련해 가지고 어, 그거 관련해서 조금 줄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음, 완전히 그냥 그 저기 어, 폐기하는 수준이 아니고 어, 조금 줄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 좀 올랐습니다.
기업은 거짓말을 못하는 실적 적절지 않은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아, 전망치를 각각 십 퍼센트 하회할 것으로 영업이익 기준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이폰 십사, 그러니까 신형 아이폰에 대한 출하량이 부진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 그 역시 여전히 예, 쿠팡만도 기존의 생산 목표를 유지를 잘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점 육육 퍼센트 플러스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 점 오구 퍼센트 플러스, 나스닥 지수는 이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엔드 위주의 국내 브랜드 상황에 따라서 성장하면서 거기에다 화요일까지 양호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봤습니다.
자, 오늘 그 예, 예상 체결 가격들을 좀 봤더니 그렇게 썩 가-, 강하지는 않아요. 음, 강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조금 진정 국면이 좀 나올 걸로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올해 사 분기 영업이익이 꾸준히 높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어, 지에스 글로벌 석탄 관련주죠.
화물 모델, 어, 하이엔드급 모델이 수요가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미지 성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화물들은 중기 기준으로 사상 최고 실적을 현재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석탄 에너지주들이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 어, 그 오페크 플러스가, 어, 백만 배럴인가요? 그 감산, 어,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 최근의 주가 조정을 고려해가지고 목표 주가는 이백 원으로 낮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중앙에너비스 쪽하고요. 그리고, 어, 텔레칩스.
네, 마지막으로 주류업체 하이트진로 체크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 매수 의견 유지, 목표 주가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오백 원으로 낮췄는데요.
자, 이렇게, 어, 보겠는데요.
아, 매출은 흑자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텔레칩스하고 칩스앤미디어는, 어, 같이 가야 되는, 어, 종목이 되겠죠.
삼 분기 실적 전망을 어, 내놨는데요. 전년 대비 영업이익 십사 퍼센트 증가, 매출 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단은, 어, 칩스앤미디어가 강세 출발이고요. 어, 텔레칩스도 소폭의 플러스 출발이 예상되고 있고, 모트렉스라든가 이런 쪽인데, 어, 현대차에서, 어, 완전 자율주행차에 대한 칩을 갖다가 어, 이제 자체 생산을 한다, 자체 개발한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예상치에 부합하는 정도의 얘기를 하고 있고, 매출과 소득은 모두 다 긍정적인 예상들을 하고 있지만 화물 연대라든지 일회성 비용 이런 것들을 깎아서 결국에는 딱 예상치에 부합한 흑자 발생 정도의 실적을 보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악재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경쟁, 그리고 일회성 비용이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어, 생산을 좀 맡고 있는, 어, 그런 기업들 좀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경쟁 쪽에서는 신제품 출시가 차례대로 나오게 되면서 수요 정상화 흐름에 따른 이런 일시적인 실적 감소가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단기 악재로 보고 있고요.
자, 일단 현대모비스 쪽이 이제, 어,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주축이 돼서 아, 텔레칩스라든가 뭐, 어, 저쪽, 예, 칩스앤미디어 뭐 이런 쪽도, 어, 같이 좀 연계가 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일회성 비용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화물 연대 폐업 이슈, 그리고 퇴직연금 재정 전가, 이런 것들을 또 하나 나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악재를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연계해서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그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보면은요.
자, 그렇게 되면서 내년 실적 정치를 낮춰서 결국에는 목표 주가는 천 원으로 낮췄습니다.
자, 어, 식약처에서 냉동식품 해동 후에 유통하는 것을, 어, 원칙적으로, 어, 어, 허용하겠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리포트였습니다.
예.
허용 변경이다. 막 이래가지고 식품주 관련 종목들, 냉동식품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요. 자, 영국 세계 금융시장 혼란불은 감세한 철회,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네, 장 출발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분 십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뭐 바이오주 전방위적으로 좀 보도록 합니다.
은행장 이번주 첫 번째 거래 코스피 출발이 예상되는데요.
자, 발트해 가스관 누출 다음 주까지 계속이다.
시장 상황을 보시죠. 동시장 상황에서도 일 퍼센트 정도 겹쳐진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서방 서로 삿대질하고 있고요.
미국 증시 전반적인 약세는 아닙니다.
가스요금은 올 들어 네 번째 인상, 당장 겨울철 난방비 걱정이다.
그렇더라도 오늘장 강한 출발 계속 좀 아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산유국에서는 대규모 감산 논의, 국제유가가 오 점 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오사 퍼센트 오른 이천백팔십팔 점, 다시 팔 점 선에서 출발 대기합니다.
오늘 에너지주 급등하겠죠.
삼십삼 포인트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 당시 저반장은 되돌리는 움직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로보월드 개막 한 달 앞으로 역대 최대 규모고요. 서비스 로봇 시장이 시장을 이끈다.
오전에 코스피는요, 그래도 오랜만에 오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서면서 출발할 모습입니다.
예. 로봇 보도록 하고요. 오딘 제작사 라이온 하트 증권 신고서 제출, 십일월 달에 증권 코스닥 시장에 입성한다.
이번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오랜만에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 퍼센트 초반 가운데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플러스권 보이면서 육백팔십일 점 공삼 포인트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주축이 되는 종목이 어, 카카오게임즈하고 위메이드 이쪽이 되겠습니다. 여타 다른 게임주들은 좀 보도록 하고, 푸틴 러시아의 네 개 지역 어, 새로 생겼다.
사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그렇더라도 좀 약간의 소외 수준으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땅 지킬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핵폭 우리 땅 지킬 것이니까 이제 침략하면은 핵폭탄 쏘겠다는 거죠.
다음은 이제 한편으로 움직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장에서는 의료인터넷 순으로 연속 강한 움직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우크라와 대화 준비.
그 가운데서 에너지주들의 장중 움직임 집중하고요.
아, 네 개 지역 우리 챙겼으니까 우리 대화로 해가지고, 어, 우리 그 한반도처럼, 어, 이 갈라치기를 좀 해보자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또 에이아이주 이번 주 눈에 띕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너지주들은 지난주 어, 간밤이었죠.
근데 이제 그 젤렌스키는, 어, 인정 안 하고 있죠.
간밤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여줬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자, 미국의 피씨이, 어, 육 점 이 퍼센트 근원, 어, 물가지수 수정, 예, 인플레 장기화 우려 커졌다.
오펙을 비롯한 석유국들이 건설 합의를 예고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유가는 그 당시 간밤보다 더 떠서면서 강세하고 있습니다.
자, 어, 푸른저축은행, 제주은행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지금 더블유티아이를 기준으로 한 유가는 사 팔에 집계했는데요.
자, 입국 후에 피씨알 검사 안 한다.
중앙일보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입국자 제한 조치 이 년 구 개월 만에 사라졌다.
유가 이렇게 오름세 나타내게 되면은 인플레와 연관된 한편 연준 금리는 또 체제 것이다 라는 상황이 시작되고 나왔는데요.
항공주 뭐 저기 관련주인데, 어, 어, 이, 이 파라다이스라든가 지케이엘 이런 카지노 관련주만 좀 봅니다. 유가가 올라가지고 항공주는 떨어지겠네요.
일단은 에너지 관련된 테마주들 바로 강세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오늘장의 에너지까지도 충분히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합참이 북한, 어, 동해상으로 미상의 탄도미사일 발사.
한국카드도 그렇고 소비자금융주도 대체적으로 뭐 한국카드도 그렇고 추가로 압박에 신흥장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또 쐈다, 그죠? 자, 말레이시아에서는, 어, 한국 공장 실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오늘 신흥시장의 이슈도 많이 있죠.
자, 슬라이딩 디스플레이 공개, 요 관련해서 관련주 보도록 하고 디스플레이.
삼성 에이아이가 예상이 되고요. 역주에서는 로봇이라는 키워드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아, 그리고 인텔의 자율주행차 자회사 모빌아이 상장 신청이고요.
코로나에서 계속 오픈을 진행을 했습니다. 조만간 할 거라고 하죠. 국내 기술인 헬스케어가 삼십 진행이 됐었고요.
차량용 파이브지 모듈 자체 개발한다. 현대모비스 미래차 정조준.
금융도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이러한 내용이 오늘 주가를 춤추게 할 것이다. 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시월, 어, 첫 번째 거래일, 어, 화이팅이고요. 자, 동운아나텍이 먼저 나오고요. 소마젠이라든가 케어랩스, 삼목에스폼 이런 거 나오, 나오고 있네요.
시월 사 일 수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장 활짝 열렸습니다.
자, 지에스글로벌, 예, 이천팔백 원, 이천칠백오십 원 사 점 팔 퍼센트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요.
이번 달은 또 쉬는 날들이 좀 있습니다. 어제도 연휴로 인해서 휴장이었고요.
자, 돈 들어오는 게 가온칩스 쪽 올라오면은 쓰리에스 쪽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도 쉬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일정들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엠디에스테크 쪽.
이번 한 주 내내 중국 증시는 안 열립니다.
국경절 연휴로 인해서 어제부터 팔 일부터 십 일까지 가정이 휴장이고요.
엠디에스테크도 같이, 음, 맥락을 같이 한다, 그죠? 어, 이쪽하고 같이 올라오네요.
홍콩은 딱 오늘만 휴장입니다.
자, 일단은 반도체 쪽이 되겠다, 그죠?
중양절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반도체.
음력 구월 구일 이 구자 두 개 양수가 붙었다라고 해서 중양절이라고 옛날부터 좀 중요하게 생각하던 그 전통 명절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쪽 올라오고 있고, 씨에스글로벌 이천팔백 원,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어, 칩스앤미디어가 브이아이 발동, 자율주행.
그래서 오늘 중국하고 홍콩 증시 마감 휴장이라는 점 체크해서 말씀드리고요. 또 오늘 아침에 나왔던 속보 가운데서는 북한이 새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자율주행은 모트렉스, 모트렉스라든가, 어, 라닉스, 어, 라닉스,
벌써 오 일 연속입니다. 지난달 이십오 일, 이십팔 일, 이십오 일, 그리고 시월 일일, 오늘 사 일까지 다섯 번째 미사일 발사 계속해서 쏘고 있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어,
한미일 군사훈련을 현재 진행하는 상황인데요.
팔 퍼센트나 올랐다, 그죠?
북한 관련 도발 소식 나오고 있고요.
퓨런티어도 올라오겠다, 그죠? 사 퍼센트대 올라오네요.
네이버 쪽에서 지금 일격에 중고 피씨방 마트 업종을 인수했다라는 속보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너비스하고 극동유화 이런 쪽, 그리고 한국석유 쪽하고요, 이런 쪽 에너지 관련주 급등,
오늘 아침에 나온 내용들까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저는 모두공 출발하겠습니다. 동시호가보다 삼 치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주 급등하고 있고요.
코스피를 보시면은요, 현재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이천백구십 선까지 간단히 회복되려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한국석유, 예, 강원랜드도 보이고 있고요. 어, 강원랜드, 그 다음에 뭐 파라다이스, 이런 것들 같이 올라오죠.
오늘 보시고 여기서 또 빠져나가는 것도 관건일 텐데요. 현재는 일 점 이 퍼센트 칠십 포인트 정도 끌어올린 이천백팔십구 점 오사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석탄 관련주 저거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양이라든가 미래나노텍, 어, 이브이 첨단 소재, 요거는 빠지네요.
그래서 오일 이평선 위로는 올라섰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동시호가 때문에 코스피보다 손이 좀 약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공장 시작하니까 이 퍼센트 정도 다시 현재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쪽, 어, 좀 올라오는 건 뭐 올라오는 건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예. 부광약품이 좀 올라오고 있고요. 어, 세아제강 지주, 조일알미늄, 조일알미늄 좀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삼아알미늄, 예, 알미늄 관련주도 좀 올라온다, 그죠?
그래서 육백팔십육 점 삼육 포인트 기록하고 있고요. 전거래일 대비로는 약 십 포인트 정도 오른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모두 다 하루 만에 다시금 장중 움직임 그리고 오 일 이동평균선 회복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도 그렇고 엔터주도 좀 올라오는데 뭐 시장 올라오는 것만큼 좀 올라오는 것 같고요.
이어서 코스피 채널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외국인들은 밀릴 때만 사겠다는 마음일까요? 오늘장 이렇게 장중 매물대 뚜렷하니까 오히려 외국인은 더 팔고 있습니다.
현대약품 쪽하고, 예, 현대약품이 상당히 강하다, 그죠?
거래소부터 보시면은요, 상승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약품.
외국인 사십억 원 정도 인수했고 기관 쪽에서는 삼백사십억 원 정도 팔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 쪽에서 사백억 정도 파는 상황입니다.
예, 바이오주 좀 올라오죠. 인트론바이오하고 엘엔씨바이오, 예, 예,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일 퍼센트대, 메디콕스 이 퍼센트대, 어, 올릭스 쪽이 지금 사 퍼센트대 올라오고 있고요.
그 개인 쪽에서는 삼백칠십삼억 원 정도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외국인만 팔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제주은행 쪽 올라오고 있고, 어, 어, 중앙에너비스, 한국석유, 한국석유, 극동유화, 이런 것들이 그 쭉쭉 뻗어나가지 못하는 게 그 아무래도 이제, 어, 일시적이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좀 되겠죠.
외국인은 백억 정도 팔고 있고요. 기관이 사십억 가까이, 개인이 백이십사억 원 정도 사들이면서 현재 선물 시장의 매수 그런 상승 움직임은 개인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은 매도 대응하고요. 개인은 여전히 사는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텔레칩스 강하다, 그죠?
이어서 프로그램 동향입니다. 현재 프로그램은 양시간 나란히 매도 우위입니다.
오트렉스, 어, 텔레, 텔레칩스.
거래소에서는 차익 차익 거래 모두 다 매도 우위에서 백오십이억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뭐 일단은 칩스앤미디어가 강하니까 요거를 좀 더 높이 봐야 되지 않나?
코스닥에서도 이백억에 육박하는 매수 물량이 차익 거래를 중심으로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항대네요. 예, 저항대.
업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봉 저항대 맞죠? 예.
대체로는 업종도 그렇고요.
자, 그 저기 만 사천 원, 만 사천백 원에 대놓으세요.
종목별로도 상승 분위기가 뚜렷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장 가장 주목해서 짚어보시죠.
일사일공공.
섬유 유복 업종 칠 퍼센트 넘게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사일공공 제서 글로벌 중앙에너비스 휴마시스 미래나노텍
종전에 네이버가 미국의 중고 출판 플랫폼 업체 인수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덕분인지 아니면 어떤 뭐 중국발 호재가 있는 것인지 일단은 에스엔에스 증권사 레포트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미래나노텍이 올라오고, 오늘 뭐 저기 로보로보나 뭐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피지 로봇주는 그렇게 썩 강하진 않네요.
삼 분기 중국의 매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거다라는 이 이슈에 힘을 받으면서 에스엔에스 수주에 나서며 그 섬유 의복 업종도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음. 태양광 한화솔루션, 솔루션, 현대에너지 솔루션 이쪽하고요.
또 반가운 전기전자 업종도 이 점 사 퍼센트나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탄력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디엔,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등이 지난주 후반에서부터 조금씩 눈에 띄더니 오늘 장도 탄력 굉장히 좋네요.
태양광도 좀 올라온다, 그죠? 어, 국전약품 올라오고, <clears throat>
그리고 화학과 제조 계속해서 수도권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전업종 상승은 아니고요.
국전약품, 금양, 금양, 예, 미래나노텍.
반면에 잘 버텨주던 방어주 그리고 유틸리티 섹터가 오늘은 좀 조정을 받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저기죠.
엔지니어가 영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권, 그리고 전기가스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밀리고 있고요.
아, 뭐죠? 어.
보험이라든지 통신 섹터도 약세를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급등이다.
오늘 시총상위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대부분 오름세를 나타내는 가운데 네이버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 일사일공공 가겠다, 그죠? 음. 어, 넥스트칩 쪽 하고요.
앞서 그 컴퓨터 보험 운수종목이 이조 원이 넘습니다.
대성화금 쪽도 올라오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오픈엣지, 가, 가온, 어, 가온칩스 쪽, 모트렉스, 일사, 어, 그쪽에 보시고, 미래나노텍의 한화솔루션, 현대 에너지 솔루션 올라오고,
이조 삼천이라는 건 현재 영의 시초가를 기록하고 있는 네이버 컴퓨터에 끼운 것인지 일단 시초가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십만 원을 계속해서 많이 이탈하고 있네요. 십팔만 육천 원까지 밀려 내려가면서 신저가를 치는데 톱텐 가운데에서는 그래서 네이버만 밀립니다. 나머지 다 좋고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급등입니다. 나란히 칠 퍼센트 안팎, 사 퍼센트 안팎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넘게 오르니까요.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나란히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탄력은 고르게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요. 게임섹터 오늘장 탄력 좋네요. 카카오게임즈가 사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톱텐 가운데 가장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장 상승 종목이 이천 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은 이백사십일곱 개 정도 이상이었고요.
컴투스의 카카오게임즈, 앞서 그 저기 라이온하트 상장 이슈가 적용이 된다, 그죠?
다만 원달러 환율이 지금 다시 오름세 나타내네요. 원달러 환율이 좀 안정 흐름 보여주면 참 좋으련만 전장 이 원 하락하면서 출발했지만 조금은 상승 전환돼 천사백삼십이 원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성티피씨, 해성티피씨, 퀵뷰, 베어미더, 현대약품. 현대약품이 뭐 때문에 올라갔죠?
지금부터 십 분 알차 살펴보겠습니다. 하고는 신의 승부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 요오드 쪽이었죠? 대화제약 쪽하고요.
많은 종목군이 올라서요.
그 다음에 어, 대정화금 쪽하고 이런 좀 뭐 요오드 쪽인데 뭐
이럴 때 시선이 흩어집니다. 두 분의 시각을 좀 쫓아가 보겠습니다. 최영수 전문가님 어떤 색 주세요?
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장비주도 같이 보겠습니다.
현대약품만 올라간다, 그죠? 대봉엘에스 어, 빠지네요. 대봉엘에스.
어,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뭐 급등을 하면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빠지고 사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대봉엘에스 빠지고 극동유화 삼 퍼센트대. 지에스글로벌이 한번 갈 것 같은데. 어, 칩셋미디어가 이십이 퍼센트 올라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장비주들이 그동안에 주가 낙폭이 상당히 양호했네요. 벤투스 동성세미콘당 삼 점 오 퍼센트 상승, 원익 피엠씨가 사 퍼센트 가까이,
자,
뭐 엘엑스세미콘, 유진테크, 월덱스, 소프트문의 아이에스티, 원익 아이피에스, 그 한미반도체, 뭐 세종공업지구 뭐 전부 다 좋은 모습이에요.
이칠사공.
뭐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오르다 이제 가격도 오르고 있고, 음, 저는 이번에 이제 반등이 나스닥 쪽에서 좀 지지점이 좀 어느 정도는 좀 쌍, 이중바닥 쌍저점 나온 상황이에요.
덕산 네오룩스 삼천당 제약 올라오고, 아, 모트렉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증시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번 반등 구간에서 그렇게 보고 있고, 나스닥이 과대한 반도체 주식들은 오히려 조금 더 상승폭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다만 이제 삼성전자가 십일일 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그 이후에 상승, 그 이후까지 상승할 때 실적 발표한 이후에 하락할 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 뉴스에 타는 게 그 실적 발표하기 전까지가 상승세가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데, 뭐 중간중간에 조금 저도 이제 변할 수 있는 만큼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에스 글로벌 저가 매수 한번 동참해 보시고, 하나 솔루션 보이고 있고, 모트렉스, 퓨런티어, 퓨런티어, 퓨런티어가 팔 퍼센트나 올라왔네요. 자율주행 쪽 완전히 날아가는 쪽. 왜 텔레칩스 멋지네. 조금 보수적으로 잡긴 했는데 그냥 슈팅이다, 그죠? 음, 멋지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실적 발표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로 한번 뭐 정리해보죠.
다음 소식 전문가님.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니까 일단 제일 강한 쪽이 자율주행 쪽 하고요.
네, 테슬라 에이아이디라든지 자율주행 로봇
반도체 관련주, 에너지 관련주, 알루미늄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맥스가 좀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율주행 쪽이 이제 그 오늘은 로봇보다는 조금